어, 이제 쇼, 쇼팽 국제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열세 시간 동안 이제 경유 없이 와가지고 잠을 한숨도 못 자가지고 일단 호텔로 바로 가야 될 것 같아요. 한국에서 오다가 캐리어 깨짐. 캐리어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관광이라고.
아, 이 볼트라는 택시가 그냥 여기 있는 거 타는 게 아니라 예약을 다 해야 탈 수 있다고 합니다. 역시 미리미리 알아봐야 돼. 이거다. 이거다. 밴이다. 짐이 많아서 밴으로. Hello. 친절하신 아저씨. 되게 친절하다 했는데 내 건 안 들어주더라, 나 남자라 가지고.
Two rooms, like for two person, one for one person.
아, 호텔 일 층에 스타벅스가 있어서 내일 아침 일할 수 있어서 좋을 줄 알았는데 이게 스타벅스라는데요. 심지어 돈은 받아. 이제 호텔 들어와서 짐 정리하고 이제 늦은 저녁을 한번 먹어보러 나가겠습니다. View 보면은 그냥 아파트 view, 호텔 view인 것 같아요. View가 썩 좋진 않은데요. 밑에는 요거 바인 것 같고, 뭐 바를 갈 시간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따가. 일단 저녁 먹으러 나가볼게요. 자, 오늘 밥 먹으러 온 거 Stary Dom이라는 오래된 집이라는 뜻의 식당이거든요. 폴란드 전통 음식들 많이 판다 그래가지고 여기 한번 저녁으로 먹겠습니다. 완전 좋은데? Hello. Hello.
Hello. Yes, already.
Yeah, can we have one of these?
One beef tartar, yeah.
Tartar and then one of that?
Okay.
Yeah, it's all.
Okay, tartar, dumplings with goat cheese one, two golonka, and one ribs.
One. Golonka? Yes.
That's all.
Yeah, that's all for food.
Four to share.
Yeah. 맛있겠다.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Hello.
아. <laughs> 짠. 파이팅.
이거는 만두?
저 그냥 그게
음. 와, 요리를 바로 앞에서 해줘. 아, 이거 육회 시킨 거예요, 우리 타르타르? 타르, 타타, 타타. 와. 와. Thank you. 와. 육, 육회 느낌이 아니라 엄청 잘 다져져가지고 육회 못 먹는 사람도 엄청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대박. <laughs> 와, 여기 Starydom에서 지금 골룽카랑 폭립이랑 이제 몇 가지 음식 시켜서 먹고 왔는데 여기 진짜 맛있어요. 바르샤바에서 폴란드 전통 음식 먹으려면은 무조건 여기 와야 되는 거 추천입니다, 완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폴란드 바르샤바 전시회 와가지고 전시회 이제 부스를 설치하러 갈 거거든요. 이제 보통 삼 일 전시회를 하면은 그 하루 전날에 와서 이제 부스를 다 설치한 다음에 그 당일날 가서 전시회를 시작하는데, 이번에 설치할 부스도 저번에 그 볼로냐에서 설치했던 부스랑 똑같은 부스예요. 그래가지고 설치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은데 한번 힘을 내서 해보겠습니다. 저번에는 설치하는데 한 아홉 시간 정도 걸렸는데 오늘은 부스가 조금 더 커져가지고 한 열 시간 혹은 좀 숙련이 됐다는 가정하에 오늘도 한 아홉 시간 정도 예상을 합니다. 일단 지금 전시장으로 가는 길인데 전시장 가서 이제 물품 수령해서 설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깔끔하네. 되게 모던한 스타일의 전시회장이네.
출입구에서 이런 배지를 받아야 입장을 할 수 있습니다. 완전 백지 상태의 부스. 여기다가 이제 저희 물건들 오면은 채워서 조립을 할 예정입니다. 아, 아홉 시간 예상한다. 아홉 시간. 좀 크다 생각보다.
어, 일곱 시간.
퇴.
목표 일곱 시간.
<laughs> 목표 일곱 시간.
근데 보면은 다인이 거는 앞에 봉에 끼우고 이렇게 선반 뒤로 천이 가요. 이렇게 세 개는. 얘는 앞으로.
자, 팔레트가 왔습니다. 이것들을 이제 까서 이제 여기 빈 공간에다가 설치를 할 거예요. 자, 시작해볼까?
네.
안 힘들어?
아니요? 너무 힘든데요?
너무 힘들어? <laughs> 화이팅! 지금 엄청나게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 시간, 아니 두 시간 정도 했는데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도 살짝 내려. 조금만 더 올려. 박아. <laughs> 나사를 왼손으로 잡아. 어, 그렇지. 점심은 맥도날드. 고추장에. 자, 설치가 끝났습니다. 오늘은 여섯 시간 반 정도 걸렸고요. 이제 설치해 놓은 거를 요렇게 주름진 부분들은 내일 아침에 와서 다리미로 한번 더 필 거고, 그다음에 여기 바닥 청소들도 내일 아침에 한번 더 할 예정입니다. 범 사이에 누가 못 들어가도록 랩을 쳐놨는데 사실 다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그냥 위협감으로 랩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고생 많았다. 와, 설치 끝나고 나왔는데 아직 해가 안 졌어요. 기적이에요, 기적. 와, 이제 오늘은 조금 맛있는 거를 먹고 원기 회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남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섯 Table for five, please.
와, 오늘 만찬이다, 만찬. 김치찌개, 케이에프씨 Korean Fried Chicken, 부대찌개, 쪼기 연탄 불고기. 자, 오늘은 맛있게 먹읍시다. 뭐가 미쳤어?
안 보고 안 보고 치웠는데 다 나와요.
보내줘.